No filter, I got no filter. No filter, I got no filter. Hey man, can I get a favor? Yeah, sure, I know, see you later. Sometimes I just wanna be a hater. Gotta wash down the top forties with a chaser. Your voice starts feeling like a waiter. Scraping my mind against a cheese grater. Before you go, sir, you have to sign a waiver. That's alright, I'm aware of the danger. You wanna get away, you better get in line. Won't go another day of wasting any time. I've got a lot to say, can't hold it in this time. Got no filter, I got no fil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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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ilter, I got no filter.
네, 자 이제 남자 오픈 사 강 두 번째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스포츠앤컴퍼니와 프리즘의 맞대결, 알엔티의 상대가 될 팀이 가려지게 되겠습니다.
네. 아, 이 팀도 또 <laughs> 저희 또 김상훈 선수가 있는 팀 아닙니까?
아, 그러네요.
네네네.
김상훈 선수가 이름 올리고 있는 스포츠앤컴퍼니고요.
네네. 어? <laughs>
저 지금 경기 전에 약간의 사고가 발생을 했네요. 어허,
아, 뭐가 이게 맞았나 본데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지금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고, 네, 스포츠앤컴퍼니의 선수 한 명이 좀 쓰러졌었는데요.
네.
김상우 선수예요, 또.
아, 그러네요. 김상우 선수가 쓰러졌군요.
네. 김상우 선수 다치면 안 돼요.
약간 좀 액땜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그럴 수 있네요.
네.
네, 보면은.
본격적으로 경기 들어가기 앞서서 좀 액땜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laughs> 네. 그렇게 하시죠.
네.
아, 근데, 아, 프리즘에는 또 김준성 선수랑 문지혁 선수가 또 서, 선출을 했던 선수들이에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아, 좀 유심히 또 보면은 너무 좋은 플레이.
와, 시작하자마자 윌프레드 선수의 원포인트로 출발하게 되는 프리즘이고요.
우와!
자, 왼쪽에서 두 점 시도해봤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스포츠앤컴퍼니의 선수들의 등번호하고 저희가 받은 번호가 약간 좀 달라서, 네, 선수 이렇게 다르면 저희가 뭐 서, 이름을 불러드릴 수가 없어요.
조금, 예, 다르네요. 어, 그렇죠.
네. 자, 프리즘 김준성. 아, 노승우.
아, 좋아요.
곧바로 이 대 영. 수비 성공. 어, 프리즘 선수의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데요.
네.
이 대 영. 돌려주면서
아!
윌프레드! 어, 윌프레드 선수 굉장히 좋습니다.
와.
아, 손질까지.
오.
수비가 완벽하게 되진 않았지만 윌프레드 선수의 득점이 있었고요.
오.
부딪히면서 어, 윌프레드 언제 나와서 볼을 처리를 했는데 라인을 벗어납니다.
와. 이게 가면 갈수록 또 리그부와 또 다른 부분들이 일어나는 동작들이 많이 나오네요.
어, 맞아요.
네. 와.
분위기가 사실 리그부보다도 더 좀 빠르게 바뀌는 흐름도 있고요.
너무 치열해요.
네.
네. 아, 패턴 좋은 패턴 나왔어요.
넣어주면서 볼이 뒤로 흘렀습니다. 노승우
오펜스 파울이에요.
공격적 반칙.
네네, 오펜스 파울이에요. 지금 보면요. <laughs> 저희 키 큰 센터들이 다 왼손잡이에요. 방영기 <laughs> 왼손잡이, 방정호 왼손잡이, 지금 김준성 선수도 왼손잡이거든요.
어, 그러네요. 맞아요. 자, 김상우 선수의 투 포인트였죠.
와.
와, 이렇게 쫓아갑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사 대 삼. 윌프레드 drive in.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혼자서 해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올라가요. 두 점 안 들어갔고요. 윌프레드 클리어. 아, 지금 앞쪽 봤는데 김상훈 선수가 읽고 있었습니다.
아. 네네. 지금 보, 봤을 적에 김준성 선수가 좀 슬립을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In and out. 또 한 번 윌프레드 돌면서 김준성 다시 외곽 나와서 김상훈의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준성, 윌프레드 traveling,
아.
traveling violation.
네네.
윌프레드 선수의 이 장기를 보니까 좀 돌파 능력이 확실히 있는 선수인데 지금 초반에는 좀 먹혀 들어가고 있었습니다만 약간씩 이제는 좀 걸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마 스포츠 아이콘 팀이 알 거예요.
네.
네, 보면은. 오.
아래쪽 이번엔 반칙이었네요.
네네.
네, 지금은 문지혁 선수의 파울이었고요. 자, free throw one shot이 스포츠앤컴퍼니에게 주어지겠습니다.
아, 좋아요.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성, 네, 성공시켰습니다.
네네. 네.
동점을 아, 지금은 한 점 차로 좁혀지게 됐습니다. 아, 이제 동점 네, 기록이 됐군요. 사 대 사입니다. 자, 들어가면서 김준성입니다.
오. <laughs> 김준성 선수.
어, 상당히 좋은데요.
네.
바운드 패스 걸렸어요. 자, 여기서 윌프레드 두 점 올라갑니다.
오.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챙기는 스포츠앤컴퍼니. 그리고 왼쪽에서 이번 두 점. 어, 윌프레드 선수 탄력이 좋습니다. 노승우, 김준성. 김준성 더블 클러치 들어가지 않네요.
오. <laughs> 와.
그리고 여기서 시도 연결되지 않고요. 왼쪽, 오른쪽 윌프레드 짧아요. 그리고 김준성. <laughs> 자, 선수들이 이 약간의 그 정확도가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어려운 자세.
예, 아무래도 많이 날씨가 덥고요. 또 햇빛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딱 이 선수를 경기할 때 지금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결국에는 노승우 선수의 득점이 이어집니다. 중앙에서 들어갈 때 오펜스 파울.
아, 또 오펜스 파울이에요. 오펜스 파울이에요.
스포츠 앤 컴퍼니의 오펜스 반칙.
네네. 아, 참.
아쉬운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네, 지금 플레이들이 보면은 좀 정교하지 못하고 계속 뒤죽박죽 뒤죽박죽 하면서 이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금 코트를 넓혀서 사용을 하면 어떨까 싶어요.
네.
네.
자, 여기서 들어가면서 노승우 선수가 만들어냈고 그 이후에 파울이 지적이 됐었던 상황이었고요.
네네. 네. 오늘 아까 바깥에 보니까 오세훈 선수가 또 왔네요.
네, 맞아요. 오세훈 선수가 지금 와서 어, 블랙라벨 스포츠 선수들과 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갑자기 저희 이제 중계석 옆쪽에 왜 사람들이 많이 몰렸다 싶었는데 이제 오세훈 선수가 네.
그렇죠. 네. 네, 또 어린 친구들이 또 같이 또 사진도 찍어주고, 아, 오세훈 선수 전 좋아요.
맞아요. 네.
네네.
왼쪽에서 윌프레드 step back two point 불발 잡아놓고 노승우 두 점 불발.
Step back.
쉽지 않습니다. 오, 약간 좀 어려운 contact이 좀 있었는데 그대로 벗어납니다.
오오오오. 났어요, 났어요. 네. 네. 저는 가끔 이런 생각도 가져요. 오세훈 선수나 뭐 유명한 선수들 와갖고 이벤트성으로 해서 한번 삼 대 삼을 한번 열어보는 게 어떤가.
아우, 좋죠. 맞아요.
네네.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이제 비시즌 기간이니까 네.
그렇죠. 뭐 재미삼아서 한번 해보는 거죠. 네.
내주면서 왼쪽에서 bank shot 안 들어갑니다.
아, 좀 아쉬워요. 네네. 오오오오.
약간 충돌이 있었어요.
네, 몸싸움이 조금씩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이것도 들어가지 않고요. 노승우 리바운드 챙깁니다. 프리즘 휘슬. 자, 공격권은 계속해서 프리즘이 가지고 있겠습니다. 남은 공격 제한 시간은 일 초입니다.
일 초 남았습니다.
네. Shot clock violation.
안 돼요. <laughs> Shot clock이에요.
지금 바로 쐈어야 됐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네.
김승호 선수 바로 쐈어야죠.
네.
완드름을 치는 순간에 <laughs> shot clock 걸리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어, 커팅 좋아요.
어, 좋은 패스 block!
와. <laughs> 문지혁 선수.
Block에 걸렸어요. 문지혁의 block입니다.
오.
자, 그리고 윌프레드 넘겨줬고요.
와.
어, 김준성 살짝 걸렸습니다. 윌프레드 올라갑니다. In and out. 다시 한번 리바운드.
와.
빠릅니다. 그리고 문지혁, 윌프레드, 김준성 안 들어갑니다.
와. 김준성 선수 그 전에 레그스를 위한 step back을 했고요.
네,
와, 저 등치에 저런 부분들을 한다는 게, 와, 너무 좋아요.
맞아요.
네.
육 대 사의 스코어, 두 점 차 리드를 가지고 있는 프리즘 선수들이고요.
네.
어, 빠르게 지금 돌아가는 스포츠앤컴퍼니 왼쪽에서 부딪히면서 림 통과!
오, 좋아요. 아.
한 점 차. 노승우 선수 턴을 통해서 빠져나왔습니다. 김준성 오른쪽. 자, 시간 얼마 없어요. Shot clock violation입니다.
아. 스포츠앤컴퍼니 선수들이 수비가 너무 좋아요.
맞아요.
아마 김상훈 선수가 이런 수비적인 부분들을 많이 또 얘기를 하고 그런 거를 지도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네.
그렇게 보이네요. 선수들의 움직임을 보니까.
네네. 네.
자, 사 분 이십 초 남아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아!
바스켓 카운트 and one!
And one까지. 아.
스포츠앤컴퍼니가 역전의 기회를 맞습니다.
와. 지금 종종과 또 다른 플레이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전에는 조금 약간 뭉쳐 있다라고 하면 지금 좀 넓혀서 지금 driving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어 찬스를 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자, 스포츠앤컴퍼니가 이 자유투를 성공시킨다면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좋아요.
결국 칠 대 육으로 경기를 뒤집는 스포츠앤컴퍼니. 자, 프리즘의 반격. 김준성 림 통과.
좋아요. 네. 조금씩 이제 코트를 넓혀서 쓰고 있습니다. 양 팀이 다.
맞습니다.
네네.
이제 서서히 득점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네. 템포도 지금 빨라지고 있고요.
네,
네. 요럴 때 조금 더 집중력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날씨도 또 너무 지금 햇빛도 찌고 어, 이런 부분들 조금 정신력으로 커버했으면 합니다.
네, 자, 프리즘은 네 번째 파울이었고요.
오, 좋아요.
잘 잘라 움직였습니다.
아하.
그리고 putback 득점.
네.
팔 대 칠 스포츠앤컴퍼니. 윌프레드, 김준성. 김준성 직접. 어우, 김준성 선수가 덩치가 있지만 그런 움직임도 굉장히 좀 화려해요.
좋아요. 네. 어우, 날렵해요.
네.
날렵해요. 네.
들어갈 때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 김상훈 선수 아주 재치 덩어리거든요.
네,
네, 지금도 아주 파울 유도를 아주 잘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서 프리즘은 파울 다섯 개째가 됐거든요.
네.
이런 타이트한 승부에서는 이 팀 파울에 걸리게 됐을 때의 그 위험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수비 면에서도 대부분 나오거든요.
네. 네.
아.
지금은 뭐 파울을 하지 못하니까 그대로 점수를 내줬고요.
네. 네.
노승우, 김준성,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연결되지 않았고요. 네, shot clock violation이 풀렸습니다.
네. 네.
지금 확실히 프리즘에는 shot clock violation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그 이야기는 반대로 스포츠앤컴퍼니가 수비를 좀 확실하게 해주고 있다라는 이야기로 예, 봐야겠습니다.
그렇죠. 타이트하고 아주 잘하고 있는 거죠. 네네.
자, 하프라인 림 안쪽에 떨어졌어요.
아, 좋아요.
이제는 두 점 차 리드 스포츠앤컴퍼니. 윌프레드 빠르게 돌파, 반칙.
아.
윌프레드 선수의 저런 탄력 있는 어떤 돌파와 점프가 확실히 스포츠앤컴퍼니 선수에게서는 좀 수비하기 까다로운 유형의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뭐 스피드 면도 있고 이런 탄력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수비하기가 좀 힘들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십 대 팔, 남은 시간 삼 분 칠 초. 윌프레드 선수 자유투 하나를 성공을 시킵니다.
아, 좋아요. 네.
십 대 구 한 점 차. 그리고 베이스라인 돌파해 들어갈 때 지금 문지혁 선수의 반칙이었고요. 프리즘 이렇게 되면 이제 팀 파울에 걸리게 됩니다.
팀 파울입니다.
네, 네, 팀 파울 상황이고요.
예, 파울하면 안 돼요. 네. 네네.
파울 개수 좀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죠.
삼 분이기 때문에 파울이 좀 많아지면 점수 차이가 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은 수비를 잘 해줬던 윌프렛.
어, 좋아요.
문지혁 그대로 스피드 살립니다. 들어갔어요.
오!
문지혁의 득점. 십 대 십 동점.
파울하면 안 돼요. 파울하면 안 돼요.
네, 지금 파울은 어려운 상황으로 이어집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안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공격권. 아하. 마지막 터치가 어 지금 마지막 터치가 스포츠앤컴퍼니 선수들로 보였습니다.
네네. 네.
김준성 넣어주면서 문지혁 블락!
아. <laughs>
완벽한 타이밍. 자, 그리고 김상훈 열려 있어요.
놔두면 안 돼요. 놔두면 안 돼요. 아!
Two point.
김상훈 선수 놔두면 안 돼요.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두 점 시도. 그리고 김상훈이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라인 크로스.
아하. 아니, 이거 왜 이럴까요? 이쪽에만 오면 다 라인 크로스가 많이 나오네요.
네.
아, 참.
자, 지금 김상훈 선수가 좀 억울함을 이 두 심판에게 모두 표현을 했거든요.
김상훈 선수. 맞아요. 아하. 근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계속 이쪽만 오면은 라인 크로스가 많이 나옵니다.
아, 맞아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대로 원 포인트 추가합니다.
아하. 네네.
프리즘.
잘 따라가고 있어요.
네, 노승우 선수 한 점 차고요. 일 분 안쪽으로, 아, 이 분 안쪽으로 남아 있습니다. 김상훈, 김준성의 리바운드. 윌프레드, 김준성. 어, 밀고 들어가요.
와!
Basket count and one.
<laughs> 와, 공을 놓쳤거든요. 놓친 거를 다시 탭으로 넣-, 넣었어요.
네, 이 장면입니다.
보세요, 한번. 네.
자, 여기서 볼을 한번 흘렸는데 아, 이걸 그대로 본인의 탄력으로 완성을 시킵니다.
와, 미끄러지는 걸 탭으로 던져갖고 넣었다는 거.
네.
와, 김준성.
본인의 능력을 좀 보여줬어요.
네, 좋아요. 아우.
득점.
다 개성들이 있네요, 센터들이.
네. 이건 안 들어갔어요.
아,
아, 어느덧 프리즘이 다시 앞서갑니다.
네.
네. 아, 김준성 선수의 이 활약이 굉장히 좋은데 지금은 노승우 선수까지 두 점을 이어갑니다.
오.
자, 그리고 아하, 김상훈 선수의 두 포인트가 그대로 벗어났고요.
아.
윌프레드 선수가 주먹을 불끈 쥐어봅니다.
네. 아직 점수는 어, 따라갈 수 있고요. 또 제낄 수 있는 점수고요.
네,
또 아마 스포츠 앤 컴퍼니는요, 김상훈 선수가 아마 어, 상대팀 팀파울이기 때문에 요걸 잘 조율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자, 지금 이 경기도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고 지금은 프리즘이 리드를 잡아가고 있거든요.
그럼요. 네.
어, 끊겼어요.
오!
스포츠 컴퍼니 기회, 김상훈 골밑 basket count and one.
여기 이용해야죠. 여기 이용해야죠. 아하! 좋아요. 와! And one까지. 와.
자, 김준성 선수는 약간 좀 억울하다는 표현인데 게,
그쵸. 하지만 제가 얘기했잖아요. 김상훈 선수는 이런 거 다 놓치지 않는다.
네.
네.
게다가 지금 팀 파울 상황이거든요.
맞습니다.
이러면 자유투 two shot이에요.
네. 아.
아, 김상훈 선수 잔근육 보십시오. 네.
호호호.
김상훈 선수 젊은 선수는 아닌데 어, 정말 저 관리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아, 여기서 노승우 선수의 두 점 안 들어갔어요. 한 점 차. 이제 일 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김상훈.
파울하면 안 돼요.
자, 윌프레드 속여놓고 본인이 직접 올라갔습니다만 림 통과되지 않았습니다.
아, 씨, 아쉽네요.
노승우, 윌프레드에게 hands off. 아, 김상훈 손이 들어와요. 압박이 치열합니다. 그리고 휘슬.
왜냐면 파울이 아직 있어요.
네, 맞습니다.
어, 시간도 충분하고요. 네.
지금 한 점 뒤져 있는 스포츠앤컴퍼니는 파울 개수 다섯 개, 아직까지 한 개의 여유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반면에 프리즘은 지금 파울 여유가 없어요. 네.
맞아요.
사십육 초. 김준성. 자, 스피드도 있는 선수예요. 자, 윌프레드 왼쪽 two point. 다시 윌프레드.
아,
그리고 김준성 공격 시간을 다 활용하라는 지시가 들어왔어요. 김준성 파울 얻어냅니다.
아.
그리고 스포츠앤컴퍼니는 팀 파울에 역시나 걸리게 됩니다. 저 김준성 선수 저 체격에 저렇게 날아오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스포츠앤컴퍼니 요번에 파울은요, 안 해도 되거든요.
나
네, 그거 그냥 일 점 주고 다음에 이제 공격권을 가져서 이득점이라든지 이런 걸 어, 접목시키면 되는데 좀 아쉽네요.
그렇습니다.
네.
결국 그 얘기는 김준성 선수의 돌파가 좀 부담스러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렇죠. 네.
자, 왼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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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볍게 오, 지금 미끌렸어요. 그리고 턴오버가 이렇게 나옵니다. 아하, 스포츠앤컴퍼니 선수들이 여기서 턴오버를 기록하게 됩니다. 자, 안 들어가고 나서 아, 미끄러졌고 급했을까요?
하하.
지금 김상훈 선수에게 전달되는 패스가 정확하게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네네. 네, 조금 음, 여유를 가져도 되거든요.
어, 그렇죠.
시간도 많이 있었었거든요.
네. 김준성.
아직까지는 충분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십이 초 공격이기 때문에.
노승우, 김준성 그대로 쏩니다.
아,
김준성 선수가 이걸 또 두 점 차로 만들었고요. 오, 이거 안 들어갔어요.
아.
그러면서 경기 종료. 프리즘과 스포츠앤컴퍼니의 고, 어, 남자 오픈 사 강 두 번째 경기, 프리즘이 이 점 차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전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남자 오픈 사 강 두 번째 경기까지 보여드려, 보내드렸고요. 고등부 사 강 경기로 이어드립니다.